성경은 하나님에 대하여 뭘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분은 능력과 성품과 자기의 약속과 계획한 것에 한결같은 분이시다.
아멘.
이걸 한마디로 표현한 게 뭐 하시다? 영원하다는 말로 표현합니다. 그러니까 인간은 영원한 것에 대하여서 인간은 뭔가 하면 뭐라고 표현해요? 한계,
유한.
유한, 어, 유한. 확실히. 아, 피아노를 치다 보면 영감이 넘치네. 유한하다. 인간은 유한하다. 어, 맞아. 유한하다. 아, 맞아. 한계가 있다. 근데 봐요. 하나님의 나라가 영원하잖아요. 근데 하나님의 나라가 한 몇천 년 하다가 뭡니까? 하나님의 나라가 누구에 의해서 침략을 당해. 마귀에 의해서 휘둘렸어. 그래가지고 로마 신화처럼 하나님이 왕권에서 내려와 앉아. 왕위가 찬타, 빼앗겨. 그리고 그 나라에 또 다른 신들이 있어가지고 하나님을 공격하네. 하나님은 그 공격을 받아서 난처해져가지고 어쩔 수 없네. 여러분, 이런 인간들이 만들어낸 인간 세상의 모습을 반영한 신들의 세계를 표현하는 그리스 로마 신화 같은 그런 분이 하나님이 아니시고 하나님 나라가 아니신 것을 믿습니다.
네.
영원하시다. 영원하시다. 인간이 하나님과 비교해서 제일 차이 나는 점이 바로 이 점이에요. 영원하냐 유한하냐. 바뀌고 변질되고 오류가 있고 일시적이고 시간의 한계 상황에 잡혀있는 인간이냐 아니면 이 모든 걸 초월하는 거냐. 그래서 하나님은 무한하시다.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그분의 마음도 한결같고요. 그분은 바뀌지 않으세요. 수정하지도 않으세요. 그분의 성품은 변하지 않으세요. 영원하다 이 말이죠. 처음에 하나님 사랑했어. 나 인간들 잘해, 잘해줄 거야. 잘해볼 거야. 얘네들 잘 돌봐줘야지. 아, 그럼 그래야지 내가 신이지. 내가 하나님이지. 그게 열심히 돌다, 돌봐주다 보니까 아니 이것들이 도를 넘네. 에이씨 이것들이 이러면서 하나님께서 그의 이걸 미리 예측을 못한 거야. 이걸 모르는 거야. 아니 내가 이 정도까지 해주면 이 정도는 해야지. 이게 이게 인간이야? 아, 내가 이걸 미리 예측을 못했네. 내가 만들어 놔놓고도 이거 이럴 줄 내가 꿈에도 생각 못했네. 이런 분이 하나님이 아니시라는 거죠. 아, 여러분, 자기의 신을, 자기의 교리를 전하기 위해서 거짓말을 해도 되고 폭력을 해도 되고 테러를 해도 되고 다른 사람을 죽여도 되고 일상적인 삶을 전부 뭉-, 뭉개뜨려 버려도 괜찮고 오직 자기의 교리와 신을 선포하기 위해서 그것이 괜찮다고 말하는 신을 믿다가 여러분, 그가 통치하는 나라에 가서 그가 폭군으로 바뀌지 않겠어요? 여러분, 기독교의 복음이 뭐예요? 그분은요, 선 자체이시잖아요. 왜 사람들은 실패할까요? 사람들은 왜 실패할까요? 솔로몬도 다윗도 처음엔 잘해보려고 했는데 왜 실패하는가 하면,
죄인이라서.
예, 우리 안에는 뭐가 있는가 하면 육이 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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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옛자, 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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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가 거듭난 자기 안에 같이 있잖아요. 육신이. 우리는 완전한 영화, glorification, 천국에 올라가서 완전히 변화되어진 그런 존재로 바뀐 게 아니잖아요. 우리는 이 땅에서 아담의 후손으로 엄마의 몸, 아빠의 생, 생명을 갖고 이 땅에 태어난 내 몸뚱아리가 있잖아요. 내 육신이 있잖아요. 내 육. 그 안에 하나님의 생명이 들어와서 나를 장악하고 나를 이끌고 가지만 내 안에 두 법이 있잖아요. 하나님의 법과 사람의 법, 육신의 법이 있는데 이게 처음엔 잘하려고 이럴 때 믿음의 의지가 있죠. 하나님을 경험하고 주님의 사랑을 경험하고 신명기적 말씀을 가지고 믿음으로 살아야 돼 하면서 이럴 때, 근데 사람은 한결같을 수 없다. 어느 날 좀만 방심하면 이 유혹에 넘어가 버리고 제가 내 영, 내 안에 쑥 들어와 가지고, 근데 이게 얼마나 힘이 있어요. 조금만 방심하고 있으면 뭐 하고 있는가 하면 자기 추구하고 있으니까. 자기 추구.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나를 추구하고 있으니까. 하나님께 영광을 위해 살기보다는 나 추, 나 먹고 사는 거, 나 살 궁리. 이거는 뭐 거의 연결되어지는 본능적이잖아. 그래서 사람은 자기 복게 모르는 이기적인 순식간에 돌아서 버리잖아요. 이게 결단한다고 결심한다고 되는 문제가 아니잖아요.
자기 체조, 체면, 자기 자존심, 이거는 누가 예수를 믿어도 교회 안에서 사람들의 관계 속에서 일어나는 본능적이잖아. 이 육신이 내 안에 이 호시탐탐 노리고 있다가 내가 약해지고 틈이 생기면 이게 쑥 들어와서 자기를 추구하게 만들어버린. 그 자기를 추구하는 게 뭐가 죄냐? 여러분, 자기를 추구하면 나타난 일들이 뭔가 하면 싸움이 일어나고 잘못된 선택을 하게 되고 고민하고 갈등이 일어나고 평안을 빼앗기고 이 악이 자기 마음과 삶을 영역을 완전히 침투해 들어가 장악해버리는 이런 경우가 돼버리잖아요. 여러분, 사람들 고상해 보이죠? 그런데 여러분, 밥그릇 싸움 딱 일어나면 자기 밥그릇 안 빼앗기려고 고상해 보이죠? 아, 저 사람 존경스러워. 난 저 사람이 내 인생의 롤모델이. 저렇게 저런 사람이 어딨어? 근데요, 밥그릇 싸움 딱 일어나면요, 똑같아요. 인정욕구, 자기 생존, 자기 자리. 많이 이룬 사람들이 죄에 더 노출되고 취약하고죠. 다윗과 솔로몬도 예외가 아니었어요. 인간은 따라합시다. 누구나 똑같다.
누구나 똑같다.
선하지 않다.
선하지 않다.
여러분, 죄가 이렇게 우리의 본질이에요. 죄가 우리의 본성이에요. 우리의 본질이 죄인이에요. 그래서 다윗이 이렇게 고백하지 않았어요. 내가 죄악 중에 출생하였으며 어머니가 죄 중에 나를 잉태했다. 이 말은 뭔가 하면 내 본질이 죄인이라는 거예요. 본질이. 그래서 죄는 우리에게 뭐예요? 자연스러운 거예요. 의는 우리에게 뭐예요? 불편한 거예요. 하나님 말씀대로 따르고 옳게 의롭게 산다는 것은 희생이 필요하고요, 어려운 거예요. 그런데요, 자기를 추구하고 자기 이익과 자기 밥그릇 싸움에 달려가는 건요, 그건요 자원함이에요. 열정이에요. 인간은 본질적으로 죄인이에요. 자기 체면, 자기 자존심 이건요, 자기 이권 이건요, 자기 자리 이건요, 인간에게 본성이에요. 본질이에요.
인간이 이럴 수 있어? 이야기했죠. 인간이 이럴 수 있는 거예요. 이렇게 잔인해? 이렇게 포악, 이렇게 이게 짐승이야? 인간이 이럴 수 있는 거예요. 죄는요, 긍휼이라는 게 없어요. 인간의 운명은 지옥이었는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운명에서 우리를 건져냈어요. 내 결심, 내 결단, 내 노력으로 내 백팔 번제를 벌이고 고행하고 수련을 하고 그리고 법을 지키고 도덕을 지키고 규, 규율을 지키면서 나는 저런 인간들과 달라라고 말해도 결국은 인간은 한계를 드러내고 허점이 있고 죄를 짓게 되고 육신대로 행하는 거죠. 여러분, 이런 인간의 절망적인 죄에서 사람들을 건져내는 곳이 이 땅에 어디예요?
네.
교회예요. 이게 교회예요.
네.
이게 교회가 하나님의 나라예요.
네.
교회가 하는 일이 이 일이에요.
네.
교회가 하는 일이. 그래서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몸이에요. 예수 그리스도예요. 우리는 그의 지체예요. 그 우리가 가까운 가족 관계에 있는 사람들에게 바로 희망이 되고 저들을 죄에서 구원해 주는 사람들이 되어야 되는 거죠.